우와! 와, 진짜야, 진짜! 와!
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빠빠빠빠 깐맛 요리 이거 할 거예요. 그래서 하루는 엽기떡볶이, 하파는
엽기 떡볶이.
매운 닭발.
오, 벌써 입에 침이 고여.
그래?
어, 좋아? <laughs> 자, 그러면은 실제 요리하는 것처럼 해줘야 돼요. 자, 하루는 지금 어떤 재료를 지금 손질하고 있어요?
어묵인데요.
어, 부산 어묵인가요?
어묵을 제가 만들게요.
오, 음, 음.
엽떡에는 어묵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
아, 그래요? 엽떡 전문가인가요?
그냥 일반 그 네모네모한 거랑 무랑 다른 게 있어요.
네. 음. 뭘까요? 참 궁금하다. 무슨 어묵인지.
제가 만들어 드릴게요.
아, 그래요? 아니, 하루는 진짜 그 엽떡을 좋아하잖아요. 하파랑 하루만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하루는 엽떡 너무 좋아해. 하파는 지금 뭘 하나요?
저는 이제 닭발 만드는 게 전 다예요.
어, 이거 뭐예요?
닭발이요.
<laughs> 아, 이게 닭발이 된다고요?
이렇게 만들면 되죠.
오, 되게 쉽게 만든다.
발이 네, 네 개 맞죠?
네, 다섯 개는 사람이에요.
발.
어, 징그러! <laughs> 아니, 우리 인사하는 소리.
그럼 이제
그래요.
응.
소세지를 만들게요.
아, 비엔나 소세지. 뭐야? 아니, 하파는 일일이 그 지금 주, 주름 새겨주고 있는 거야?
아니요, 됐어. 이 정도는 할 거예요.
우와, 봐봐, 여러분 퀄리티 보세요. 우와.
오, 리얼해요?
어, 어, 리얼해.
오.
파를 만들게요.
아, 뭐 주먹밥 그런 건 없나요?
없어요. 그냥 이것만 먹어요.
아, 매워도 속 불타도 상관없다 이거예요, 지금?
아.
아니, 이게 닭발 먹는 사람들 보면은 막 김에다가 주먹밥 싸먹던데.
김에다 주먹밥이에요.
주먹밥에 김을 싸먹던데. <laughs> 하이라이트 떡.
길쭉하게 살짝 사선으로 돼 있어요.
벌써 하나 됐어?
떡 하나.
오, 떡하니 떡 하나 이게 있네. 아, 하파 이 빨간색으로 뭐 하나요?
양념을 바를 거예요.
하나는 <laughs> 치즈가 있어요. 아니, 이거 사건 현장이야, 이거. 오.
어, 기분 좋아지는 영상 그런
이게? 나 되게 기분 나빠지는데 빨간색이어가지고. 이게 하파가 이렇게 주름을 만들었잖아. <laughs> 주름 사이사이에.
어!
어우, 징그러워. 아, 징그러워.
육수.
오, 무슨 육수인가요? 멸치 육수?
사골 육수.
아, 사골 육수. 오, 비싼 게 들어가네요. <gasps> 이게 국물 떡볶이야? 어?
아니에요.
우와.
주홍 양념을 넣어줄게요.
네, 주홍색 양념.
어, 섞어야.
어. 음.
어, 색깔이
어머. <laughs> 안 먹고 싶어. 아, 딸기 주스네요. <laughs> 네.
주황색을 좀 넣으면 맛있어져요.
과연?
어, 눈깔 크다.
눈 감, 눈 감을까요? 어, 이 다리는 이 손을 모으고 있네요.
애들도 모, 모은 애들이 좀 많이 있잖아요.
어, 그래요? 부끄러워서? <laughs> 아, 고추장 색깔 안 나오는데요.
여기까지.
망인가요? 아까는 이제 위에 양념 소스죠. 매운 양념. 어, 이건 육수가 아닌가요?
이건 국물이 없는 요리예요. 자, 양념. 아주 매운 양념 색깔.
다시 시작합니다. 사골 육수.
이제 양념을 입힐 거예요.
또 색도 칠하고 양념도 입히고 하나하나 손때가 아주 그냥 그득한.
정성이 들어가는 거죠.
와, 이게 뭐가 냐면은 양념 닭발에 랩 씌우는 거예요.
네.
<laughs> 나 일주일 동안은 이 고추장 양념 안 먹을 것 같아. <laughs> 질, 질려가지고 지금. 하루도 이제 거의 양념은 된 것 같고, 와, 지금 한 시간째입니다, 지금 요리. 아, 이거 실제로 요리하는 시간보다 더 오래 걸려.
네, 고춧가루예요.
어, 실제 요리하는 것 같아.
이거 진짜 같죠? 한 스푼,
어, 어.
두 스푼.
와, 완전 맵겠다. 어, 진짜 이게 보면은 진짜 똑같아.
진짜 떡이에요.
진짜, 어, 진짜 요리하는 것 같아. 와우.
떡을 다 넣어줬고요.
네.
섞어줘요.
오, 우와. 입에 진짜 침이 고이는데?
자, 떡이.
네. 이야. <laughs> 진짜야, 이거.
어, 진짜 같죠?
어, 어. 와, 어묵이 떡보다 더 많아요. 원래는 저희가 그 노란색 요리를 하려고 했어요. 근데 하루가 본인이 좋아하는 엽기떡볶이 하자고 했는데, 노란색 메뉴 그 다음에 해볼 건데 좀 추천할 메뉴 있으시면 적어주세요. 저는 단무지. <laughs> 여러분 이거 먹고, 아, 이거 보고 <laughs> 떡볶이 시키실 것 같아, 진짜. 소세지.
소시지.
파는 약간 약간만 양념을 좀 묻혀주는 식으로.
잠깐만.
와, 핫파 파 진짜 잘 만들었다.
왜요?
아, 진짜 장인이야, 장인. 응.
치즈는 살짝 슬라임 같으면서도 아닌 느낌으로.
아, 참 어려운 느낌인데. 와, 일일이 깨 하나를 막, 막, 아니, 무서워. 어? 그래서 깨 제조를, 그것도 그냥 대충 하면 되지. 굳이 칼까지 써가면서 그렇게 열심히 할 일이야, 깨를? 어?
이게 깨가 많아야 맛있어 보여요.
응. 아우, 잘 늘어난다. 오, 그것도 뭔가요?
요거 이제 간깨예요.
아, <laughs> 깨를 갈았어?
깨를 갈았어요. 이게 좀 맛있어 보이죠?
오, 오, 네.
자, 이렇게 하고 또 덮어요.
어, 닭발을 화이팅 하듯이 모아주는 것 같아요. <laughs> 가운데 이렇게 화이팅 하듯이 모아. 그 다음에 열심히 한 땀 한 땀 만들어진 깨를 올려줘요. 아, 이거 일일이 다 해야 되는 거야? 이 한 삼십 개 넘는 거를?
금방 걸려요.
음. 와, 그러면은 핫파깨 다 올리고 이거 치우고 봅시다.
네.
네.
짠!
짠! 와! 역, 역대급 비주얼 지금 나왔어요.
우와!
우와, 어, 진짜 같아.
오, 오, 와.
아, 어, 진짜 같다.
특히 파 있잖아.
어, 그러니까 요리 방송 같아요.
어, 요런 부분. 이, 어, 이거 소세지. 뭐야, 이거 비엔나 <laughs> 모쟁이 문어. 와, 그 다음에, 우와.
우와!
야, 이제 하나하나 만든 깨. 야, 이제 하나하나 만든 주름. 우와.
안 보여, 지금.
<laughs>
주로 여기 보이잖아요, 여기 주로.
대단합니다.
아,
우와. 야, 진짜 무슨 요리 방송 같아. 오, 역대급 비주얼 나왔어요. 자, 하루부터 엽기떡볶이 플레이 해주세요. 우와, 진짜. 어, 장난 아니야.
이 화면으로는 진짜 떡볶이 같아요.
어, 근데 실제로도 너무 맛있어 보여요. 자, 붙는 거 하이라이트죠?
자, 어, 떨려.
네. <laughs> 우와! 우와, 진짜야, 진짜. 우와!
됐어.
대박! 어, 들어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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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우와. 우와, 진짜 같아. 아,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.
네.
네, 김 처리 좀 해주세요.
어, 씨지 처리.
와, 뜨거워.
우와!
오,
이게 떡볶이 시키면 하루가 저 치즈 절대 못 먹게 하잖아. 자기 혼자 다 먹으려고. <laughs>
아, 맛있어.
맛있어요? 안 매워요?
아, 안 매워요.
오.
자, 여기 어묵도 있어요.
네.
오.
오.
어묵, 그리고 떡볶이랑.
네. 같이.
오, 소시지.
어, 소세지는요, 소세지는요. <laughs> 소세지 세 개.
우와.
이야, 치즈 좀 찍어주면 안 돼요?
아, 치즈 추가를 할게요.
네.
포크에다 직접 뿌려요.
어, 찍어 먹어요. 퐁듀처럼. 꼭 먹을 때 옆에서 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. <laughs> 오!
오,
아, 합하니?
음, 맛있어요.
어, 안 매워요? 괜찮아요?
어, 치즈 때문에 괜찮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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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너무 진짜 같다.
뭐 지금 완전 뿌듯하지, 너. <laughs> 어, 아까 그 양념 색깔 만들 때 진짜 솔직히 짜증났잖아요.
진짜 제일 뿌듯한 것 같아요.
실패해가지고.
예.
어, 이제 아쉽지만 보내줘야 될 때가 왔어요.
또 언제 먹지? <laughs>
와, 여기다가 볶음밥 해먹으면 맛있겠다. 이게 이 떡볶이가 있어가지고 손으로 떡볶이 으깨는 맛이 또 재밌을 것 같아.
떡볶이. 음, 어, 진짜 떡 같아요.
응, 어, 어, 어. 오, 진짜로. 야, 이거 다 먹으면은 진짜 그날 밤에 화장실 들락달락하고 난리가 나겠다, 매워가지고. 오, 우와, 오, 깔끔해. 오, 오.
오.
어, 뭐 먹는 준비하는 거예요? 비닐장을 끼고?
네, 자.
아, 닭발 안 먹어본 사람의 닭발 먹는 모습. <laughs> 과연 어떻게 먹을지.
제가, 제가 모든 음식을 다 먹는데, 안 먹는 것 중에 하나가 닭발인데, 솔직히 좀 징그러워서 안 먹거든요. 음, 어우, 엄청 매워요.
어. 엄청 매워요?
어우,
아유, 이때 주먹밥을 먹어줘야 되는데.
어우, 닭발.
아, 아, 닭발인지 알아요. 왜 갑자기 외치는 거야.
어우, 매워, 어우, 매워, 어우, 매워, 어우, 매워.
어우.
또 닭발. 아쉽다.
<laughs> 하려니까 아쉽죠? 이 진짜 주름 하나하나 만들었는데, 이 깨 하나하나 만들었는데. 어, 우와.
야, 닭발.
부침개야? 닭발 부침개?
아, 우와.
어, 상남자다, 상남자. 와.
우와. 약간 쫄깃쫄깃하면서 좀 힘이 좀 있는.
소리가 안 나니까.
아니, 웃긴 거 하지 말라고. <laughs> 되게 방송맞아 보여. <laughs> 다시 한번 보여줘. 근데 또 보고 싶네.
멋있죠?
아, 또 <laughs> 보여줘봐요.
이게 기술이에요.
되게 후다닥.
자, 바품은 크게 될 것 같아요. 저 치워줘요, 이제.
<laughs> 손 이만큼 뻗었는데.
자, 나름 괜찮죠?
아유, 어, 괜찮아요. 괜찮아요.
자, 오늘 아주 요리를 장시간에 걸쳐서 한번 해봤습니다. 빨간 맛. 자, 다음 시간에는 요거 히트 치면 노란 맛 들어갑니다. 노란 맛.
히, 히트 안 치면 어떡해요.
히트 안 치면은 주제 이제 없어지는 거예요. 그럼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눌러주세요.
좋아요. 눌러주세요.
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
안녕.
안녕.